자, 만보기를 차시고 선거 끝날 때까지, 네, 우리 장청장님은 허리에다 차시고 다 차셨습니다. 네, 아, 차시고, 예, 자, 만보기 다 가슴에도 차시고 다 괜찮아서 보이기, 보이게, 보이게 우리 저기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 왔으니까 자, 지금부터 달리는 포즈 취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어요? 네, 끝날 때까지 달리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같이 화이팅 해주세요. 자, 어, 자, 천천히, 천천히 다, 다 하셨죠? 자, 준비. 자, 달리기 준비. 자, 자세, 달리기. 힘차게 선거에 또 달려봅니다. 자, 우리 저 의원님들 힘차게 달려주시죠. 앞에 보시고. 자, 우리 많은 지지자 여러분들 다 함께 힘찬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네, 충분한 사진 다 찍으셨나요? 네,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의원님들의 출정사에 이어서 우리 조금 급하다고 우리 박정현 의원님, 우리 시장님부터. 네, 네. 자, 여러분, 대전광역시장 후보 허태정 후보님의 각오, 여러분들과 함께 다지자는 메시지를 남기겠습니다. 자, 여러분 힘찬 박수 함성으로 허태정 후보님을 소개합니다.
할 거면 크게 해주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광역시장 후보 허태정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이 주간의 대장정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뛸 준비 되셨습니까? 뛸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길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길 자신이 있습니까? 허태정과 함께 유월 일일 승리의 깃발을 꽂읍시다, 여러분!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도 우리 대전은 많은 변화와 발전을 해왔습니다. 우리 조승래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갑천변이 대전에서, 아니 전국에서 찾는 명소로 hot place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십 년 넘게 방치되다시피 했던 대전역이 일조 원대의 민간 투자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곳에 혁신도시가 지정되어서 이제 원도심의 새로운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동안 대전에 오백억 이상 되는 사업들이 열한 개가 사 년 동안에 확정되었습니다. 전임 오 기, 육 기 때 세 개씩 하던 그에 비하면 무려 세 배 정도의 성과를 냈습니다. 이게 누가 한 것입니까, 여러분? 누가 한 것입니까? 바로 여기에 계신 대전 시민 여러분들과 여기에 계신 국회의원님 여러분들과 우리 공직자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만들어낸 성과입니다. 이 일을 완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사업을 완성할 자 누구입니까? 허태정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이제 대전이 중심이 돼야 됩니다. 대전을 중심으로 충청도를 하나로 묶는 하나의 경제권, 하나의 생활권으로 만들어 나가는데 메가시티 완성을 위해서 허태정이 뛰겠습니다. 허태정이 충청권을 대표하는 정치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허태정과 함께 우리 동구의 황인호 청장님, 황인호 후보, 또 서구의 장종태 후보, 대덕구의 박정현 후보, 그리고 유성의 정용래 후보, 우리 오늘 중구의 김경훈 후보와 함께 유월 승리 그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여러분, 유월 일일 승리의 깃발로 보답하겠습니다.
허태정!
감사합니다.
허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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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어서 장종태 서구청장 후보의 각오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